근육은 항상 서로 반대되는 역할을 하는 근육이 있습니다. 상식적으로 팔을 굽히는 근육이 있으면 펴는 근육이 있고 팔을 드는 근육이 있으면 내리는 근육이 있어야겠죠. 움직일 때 수축하며 힘을 쓰는 근육을 주동근이라고 부르고 그와 반대로 이완하는 근육을 길항근이라고 부릅니다. 주동근과 길항근의 역할은 정해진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 역할이 바뀌는데요. 예를 들어 팔을 굽힐 때는 이두근이 주동근, 삼두근이 길항근이 되고 반대로 팔을 펼 때는 삼두근이 주동근, 이두근이 길항근이 됩니다. 주동근과 길항근을 알아봐야 운동할 때 무슨 소용인가 싶을 수 있는데요. 길항근 상호 억제 개념은 알아두면 운동할 때 도움이 됩니다. 앞서 설명했듯이 주동근이 수축할 때 그에 따라 길항근은 이완해줘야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나오게 됩니다. 하지만 길항근이 타이트하다면 주동근이 수축하는 걸 막고 움직임을 방해합니다. 예를 들어 팔을 위로 드는 어깨 운동을 하는데 길항근인 광배근이 타이트해서 이완이 잘 되지 않는다면 팔을 위로 들지 못하게 밑으로 당기며 저항합니다. 길항근이 이완하지 않으면 기능적으로도 자연스러운 동작이 나오지 않을 뿐더러 근비대 입장에서도 주동근의 효과적인 수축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운동 전에 길항근을 스트레칭해서 잘 이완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더 효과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오버헤드 프레스를 하기 전에 광배근 스트레칭을 한다거나 로우 운동을 하기 전에 가슴 근육을 스트레칭한다면 도움이 됩니다. 근력 운동뿐 아니라 스트레칭 할 때도 길항근 상호 억제를 이용하면 더 효율적으로 스트레칭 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칭하는 근육의 길항근을 수축해주면 되는데요. 근육을 가만히 늘릴 때보다 길항근 상호 억제로 인해 스트레칭하는 근육이 더 많이 이완하게 됩니다. 예를 들면 장요근 스트레칭을 할 때 대둔근에 힘을 주거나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할 때 대퇴사두근에 힘을 주면 더 효과적으로 스트레칭을 할 수 있습니다.